안녕하세요. 오태빡태당구티비의 빡태입니다. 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우리나라의 이제 당구 지도자 자격증을 따는 사람들은 어떠한 실기 시험을 보고 통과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그 시험을 보실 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네, 문제는 초급 다섯 문제, 중급 다섯 문제, 고급 다섯 문제가 있었는데요. 총 열다섯 가지 유형을, 이게 다 쓰리 쿠션이 아니고요. 초급에는 바로 다이렉트로 이제 사구처럼 치는 그런 배열도 있고, 그런데 그냥 쭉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초급 다섯 가지 문제 중에 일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노란 공을 정면으로 밀어서 빨간 공을 맞추는 건데요. 열두 시 당점으로 큐를 밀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쳐볼게요. 정면보다 조금 얇은 두께에 두고 열두 시 당점으로 밀어쳤습니다. 아마 이것을 정면 밀어치기로 이렇게 지금처럼 two bounding으로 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것은 큐 스피드가 좀, 조금 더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정면보다 조금 얇은 두께로 편하게 밀어치시는 것이 조금 더 수월해 보입니다. 초급의 두 번째 배치입니다. 네, 이 공은 노란 공을 맞춰서 직접 끌을 건데요. 오른쪽으로 사분의 삼 두께의 극하단을 주고 부드럽게 끌어 보겠습니다.
강하게 치는 것보다는 하단을 큐를 들지 않으려고, 아래로 너무 내리지 않으려고 신경 써서 사분의 삼만 정확하게 보고 축 쳐주시면 빨간 공이 거리가 먼 거는 부담이 되실 수도 있지만 일적구와 수구가 가깝기 때문에 충분히 저기까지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조금 부담을 갖지 않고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배치 같은 경우에는 절반 두께에 그냥 상단 열두 시 쓰리 팁 주고 쳐주시면 됩니다. 무회전이에요. 열두 시 한번 쳐볼게요. 두께가 그렇게 예민한 공은 아니에요. 이분의 일보다 좀 얇아도 되는 당점이기 때문에 역회전만 안 들어가면 되니까 느낌 팁, 살짝 제회전 느낌 팁을 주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초급 사 번 앞돌리기인데요. 이 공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절반 두께를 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원거리에 있으니까 네, 예비 스트로크를 그 마지막 백스윙을 많이 안 빼주시면, 뒤에 마-, 백을 많이 안 하면 조금 더, 어, 실수 확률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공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절반의 무회전, 절반의 무회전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초급 다섯 문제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다음은 이제 중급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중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초구, 초구 배치입니다. 열 시 반 쓰리 팁에 절반보다 좀 두꺼운 두께를 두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근데 초구 배치 같은 경우에는 어, 테이블이 조금 길면은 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 무난한 테이블에서는 절반 두께에서 한 삼분의 이 두께 스트로크만 팔로우를 유지해 준다면, 그냥 등가속을 유지해 준다면 그렇게 두께에 예민하지 않게 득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중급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절반의 아홉 시 쓰리 팁입니다. 쳐볼게요. 부드럽게 아홉 시 쓰리 팁만 주고 절반 두께 부드럽게만 쳐주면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중급 예제 세 번째인데요. 뒤돌리기. 근데 이걸 스핀볼을 치면 좀 유리할 것 같은데 보니까 한 삼분의 이 두께에 네 시 쓰리 팁에 큐를 좀 길게 롱 팔로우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두께는 그렇게 예민하지 않을 것 같아요. 삼분의 이 두께 정도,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이 정도에서 큐를 끊지 말고 이렇게 좀 길게 공이 좀 끌릴 수 있게 쭉 큐를 길게 좀 넣어주고 네 시 쓰리 팁 당점으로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두 시 반 쓰리 팁에 삼분의 일 두께를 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 제 영상에도 있는 일출일몰의 그냥 시스템에 나와 있는 그런 배치였습니다. 절반 두께에 아예 중앙, 정중앙, 무회전, 정중앙이요. 한번 쳐볼게요. 이분의 일의 정중앙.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위주가 아니고 열다섯 문제를 풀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 그런 당점이 나왔는지, 그런 두께가 나, 나왔는지는 설명을 빼고 이 당구를, 이 배치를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포커스를 맞춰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네, 아까 초급 일 번과 비슷한 배치인데요. 이번에는 고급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two bounding을 해서 득점하는 예제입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최상단에서 줄 수 있는 회전을 다 주고 한번 아주 정면으로 밀어쳐 보겠습니다. 지금처럼 정면으로 큐 스피드는 어, 이런 공을 칠 때는 아끼지 않아도 됩니다. 이 공 같은 경우에는 사분의 삼 두께에 옆단 쓰리 팁 그리고 부드러운 팔로우를 쳐주면 될 것 같습니다. 리버스인데요. 세, 그 아홉 시 방향 쓰리 팁에 사분의 삼 두께 한번 쳐보겠습니다. 강하게 치면 역회전 먹고 뚝 떨어질 수도 있고 너무 또 끊어치면 이게 확 밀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고급 예제 삼 번 삼 단 횡단샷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절반 두께의 중하단 무회전을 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역회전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약간 느낌상의 회전을 주고 치시는 게 조금 좋습니다. 이 공 같은 경우에 삼분의 일 두께 정도를 치면서 중단 원팁을 주시면 좋습니다. 한번 쳐볼게요.
네, 마지막 고급 예제 오 번 세워치기입니다. 네, 이분의 일 두께에다가 역회전 팁 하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 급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 생활과 전문에서 실기시험에 나오는 문제들을 총 열다섯 가지를 풀어보았습니다. 어, 열다섯 가지를 다 풀이를 해도 좋지만 그러면 너무 영상이 길어지고 어, 그냥 간편하게 보실 수도 있고 이 실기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빠르게 이 공이 어떤 두께, 어떤 당점을 치, 치면 좋을지, 제가 친 당점이 다 정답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친 이 테이블에서만 이런 걸 수도 있는데, 근데 어차피 큰 차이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연습을 해보시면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그냥 시험이 아닌데도 이걸 보신 분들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준-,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다 붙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